뭐야, 쿠쿠 왜 이래?
아, 짜증나. <laughs> 짜증나.
아, 그거 <laughs> 야, 야, 그거 재설치해.
입 닫아!
떼가지고 옆 칸에다 설치하면 돼. 그리고 기다려봐, 얘들아. 어어어어어 어, 어, 뭐야? 어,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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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럴 리 없는데? 아니지? 어, 어. 에이, 아닐 거야. 우리 순한 캐룡이가. 어. 아니지? 건강검진 하나만 나. 쯔! 어, 어, 잠깐만, 왜 그래? 캐룡아! 건강검진 좀만 할게. 악!
이제 컸다 이거지. 뭐가 없다 이거지.
아니, 캐룡이가? 아니, 캐룡이가 나한테 이럴 수 있단 말이야, 여러분들? 캐룡이 캐돌이가? 캐돌이 너도 그러니? 이건 인정할 수 없는 사실이야. 캐돌아, 건강검진 하자. 아. 음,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들. 다 크면은 이렇게, 어? 사춘기도 생기고, 다 이렇게 치매도 오고, 뭐 <laughs> 그런 겁니다. 어쩔 수 없어요. 지금 나이가 거의 다 찼기 때문에 어, 어쩔 수 없어. 아이! 어우, 야, 무섭다, 이제 얘네. 안 되겠다, 야. <laughs> 하지만 가장 무서운 건 한팬이죠.
<laughs> 이게 뭐예요?
아, 아니야. 아니야. 벽 있으면 괜찮을 거야. 괜찮을 거야.
형, 티라노가 이거 노리는 것 같은데요?
어? 아, 그런 건가?
네.
맛있는 냄새 나가지고 그런 건가?
맞아요. 그거를 고기로 만들어서 줘야 될 것 같아요.
방문을 떼야겠어.
아, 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최선을 다해서 보살피겠습니다.
네. 여러분 잠시만요. 이거 실화야? 우와, 야, 고대나무 높이.
근데 이것도 작은 묘목이에요, 이게.
아, 이게 작은 거예요? 이 정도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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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지? 저거 저거. 저 저쪽 봐봐.
야, 뭐 이렇게 커? 고대나무 다 이렇게 커요?
요거 요거 어떡할 거야, 이거? <laughs>
우와, 야, 얘는 기본이 이렇게 생겼네?
한마디로 랜드님의 건물은
아닙니다.
망했구나.
아닙니다. 저주거시네.
아, 아니, 그러면 높이를 더 높이실 거예요?
나무를 깎아야지.
아, 아니 우리의 목표는 원래의 모습을 찾는 건데 조경을 하시면 어떡해요?
<laughs> 나무를 캐야지.
아, 일단 알겠습니다.
어머.
방해하지 않을게요. 뭐야 또 이거는 린아 전용 화장실 뭐 이렇게 커?
제가 응가하는 데예요.
우울합니다.
<laughs> 렌즈?
이 똥쟁이, 이 똥쟁이 얼마나 쌀라고 화장실을 이렇게 크게.
자연을 보며. <laughs>
<laughs>
흠. 오호. 흠. 투디쿤?
Hi? 예?
트리케 커플에게.
오케이.
음.
갑니다.
흠. 오호. 이런 공산주의 국가에서 이런 돈을 사유하고 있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일입니다, 여러분들. 음. 어, 굉장한 연구 자료들이 있었구만. 어, 에메랄드. 안 되지, 안 돼. 이런 걸 갖고 있으면 말이야. 어? 아니! 이걸 갖고 있었단 말인가?
저 우리 집 같은데.
맞아. 아, 뭐,
일로 와라!
연비야, 잠깐만! 잠깐만 내 말을 들어봐. 너 이거 어디서 났음?
그거 원래부터 있었는데요.
원래부터 이게 있을 수가 있나? 이런.
마을 갔다가 찾아냈어요.
<gasps> 혼자서 마을을 가서 찾아내다니. 아, 잠깐만, 이거, 야, 이거 뭔지 좀 보자. 이거 뭔지 보자. 이거 궁금하잖아. 이거 여기다가 하면 되려나?
안 넣어질걸요?
어? 안 넣어지네? 어? 야, 이거 혹시 세척하는 건 아니겠지? 근데 이거는 화석 세척기인데 안 되겠지? 어? 야, 넣어지는 곳이 없는데?
그건 안 되는 것 같아요.
어, 넣어지는 곳이 없구나, 여러분들. 이거는 그 유적에서 발견할 수 있는 디스크가 바로 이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뭐가 나오진 않나봐요. 음, 아쉽 아쉽.
오. 오, 별인데요?
음,
우와.
뭘까? 얘네 배고픈가 혹시? 건강검진 해봐야겠다.
한번 줘볼까요?
야, 얘네 엄청 배고프네 지금. 야, 이러니까 동작하지. 야, 근데 왜 쟤네 저기서 안 나오냐? 어, 그래, 그렇게 줘봐. 야, 이거 뚫어. 이거 안 되겠다. 야, 이거 터야겠다. 얘네 내보내야 돼. 나와야 돼, 얘네. 어? 어? 이러면 안 되는데? 그렇지. 얘들아, 나와.
오.
얘들아, 너희 배고프잖아. 나와, 나와, 일로. 어, 얘네가 구석지에서 왜 안 나올까? 어! 아!
와!
아! 아! 아!
<laughs>
잠깐! 어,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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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어, 됐다. 오, 다행이다.
와.
오. 어, 어, 야, 이거 봐. 멈췄어.
우와.
캐룡아, 밥! 오, 먹는다! 아, 캐룡이가 배가 고팠구나, 여러분들. 캐룡이가 배가 고판, 아! 하... 리나야.
네.
저기, 실러캔스 좀 이 뼈다구처럼 만들어도 되겠니?
네?
야, 실러캔스 고기 잘 먹더라, 우리 캐룡이.
그건, 그건 내 식량인데.
아니, 그러면은 어디 뭐 딴 거 없나? 야, 연비네 갈리미무스 고기나 브라키오 고기나.
안 돼! 일로 와.
어?
우리 집으로 와.
있긴 있나 보지? 와, 야, 연비 짱이야. 파라사우롤로푸스랑 트리케라톱스 고기 다 갖고 있어. 가자. 캐룡이를 먹이라. 얘가 지금 배고파가지고 미크로랩터 냄새를 킁킁 맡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우, 야야, 나 말고. 그래. 먹으란 말이야. 마음껏 먹어. 아! 아니야. 캐룡아, 아빤 화나지 않았어. 아빤 널 포기하지 않아. 어, 그래. 너 먹고 있을 때 지나가지고. 캐돌아. 그렇지. 잘 먹는다. 많이 많이 뿌려줘야겠다. 아이고, 잘 먹어. 어이, 잘 먹어. 그렇지. 슥.
그렇지, 많이 많이 먹어. 배가 좀 불렀나? 건강검진. 어우, 얘 좀 덜, 덜 찼는데? 아니, 근데 내가 전에 분명히 갈리미무스 꽉꽉 채워줬던 것 같은데? 딜로포 쪽에 조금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 보면은 제가 지난번에 딜로포 우리 지을 때 엄청 많이, 이거 봐. 엄청 많이 넣어놨잖아. 잘 먹고 있네. 지금 잘 먹고 있어요, 여러분들. 아, 얘네 배가 고팠어, 확실히. 여러분, 얘네 배 차고 나면은 저 안 물 거예요. 이거 봐. 엄청 잘 먹잖아. 와, 엄청 배고팠네, 여러분들. 엄청 배고팠어. 엄청 배고팠어. 막 뿌려놔. 그렇지. 막 뿌려놔. 오케이, 됐어. 이러면은 날 안 문다고. 음, 좋아, 좋아. 아, 이거 봐. 너무 잘 먹네. 너무 잘 먹네. 어, 곧 차요, 여러분. 목도 마르잖아. 잠깐만, 그럼 양동이로. 캐돌아, 물 마시자. 음, 그렇지. 됐어. 오, 됐어, 됐어. 어. 와우, 여러분들. 어, 스스스. 오케이, 좋아. 캐룡아, 물 마시자. 그렇지. 좋아, 좋아. 됐지? 이 정도. 오케이, 됐어. 얘도 됐을 거야. 그렇지. 아이, 잘 먹는다. 이때. 아, 됐어요, 여러분들. 먹을 때 차나? 어? 먹을 때 왜 안 차? 어, 죄송합니다. 아, 아, 잠깐. 아이, 체면 구겼네. 아, 잠깐. 아, 체면 구겼네. 아이, 주인인데. 아, 쫄았네. 아, 아무도 못 봤지? 아, 아무도 못 봤어. 아빠 나갈게. 그래, 이 정도면 안 물어야지, 그치? 이 정도 배 물으면 안 물어요, 여러분들. 이게 치대도 어, 이렇게 가까이서 자꾸 이렇게 막 귀찮게 하고 막, 어? 똥꼬 보고 막, 막 밀고, 이거 봐. 이렇게 해도 안 물잖아, 이제. 어, 이제 안 물어, 여러분들. 아, 역시 캐룡이 돌아왔어요, 여러분. 음, 좋아요.